안녕하세요, 김통입니다. 요새 두쫀쿠 그 뭐 디저트 엄청 유행하던데, 뭐 나는 뭐 그거 말고 뭐 비스코프 치즈케이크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. 오늘 일요일이고 해가지고 뭐 날도 춥고 밖에 나가기도 조금 그래갖고 집에서 디저트 하나 만들어 보입시다. 재료는 뭐 당연히 크림치즈 필요하고 버터 필요하고 이거 비스코프 과자, 그리고 휘핑크림, 그리고 비스코프 스프레드입니다. 근데 이거 내 스무스를 구해가지고 딱딱하거든요. 아마 중탕해가지고 좀 써야 될 것 같은데, 뭐 무튼 시작 한번 해보입시다. 일단 요 과자 다 까야 됩니다. 이 과자 빻아갖고 바다랑 섞어가지고 바닥을 만들어야 되거든요. 이건 언제 다 까노? 아씨, 졸라 귀찮네 진짜. 이 개별 포장 왜 해놓냐고 이거를. 까까를 씨. 자, 과자 154g, 뭐 180g 쓰라고 하는데 뭐 나는 150만 할랍니다. 남들이 하는 대로 하기 싫거든. 버터는 엘르 겁니다. 엘르 거. 베이킹 할 때는 엘르 버터가 참 맛있는 것 같습니다. 바다를 한 70g, 75g 정도. 바다는 70g만 씁시다. 70g. 바다를 과자랑 섞어야 되니까 요거를 전자레인지에 돌려갖고 잠깐 녹입시다. 그러고 우리는 이 과자를 빻아야 됩니다. 오, 씨발. 아이, 그냥 씨발 안 닫아놨나 진짜 씨발. 아, 난리 부르스고. 아, 씨발. 아, 죄송합니다. 이 성을 내면 안 되는데. 아, 이 화가 진짜 졸라 나네 진짜. 씨. 하하, 가만히 있으라고. 씨. 뭐 요 정도 이렇게 조수면 되겠죠. 일단은 이 조순 거를 큰 통에 옮기고, 아니 근데 애초에 이거 버터를 큰 데다 녹였으면 아이 설거지 하나 더 안 났을까 아이가. 아 진짜 돌대가리 씨. 그래서 머리가 나쁘면 몸이 고생합니다. 버터랑 과자를 이렇게 섞어야 됩니다. 아이씨, 흘리지 말라고. 이렇게 적시다 보면 이렇게 젖거든요, 과자가 이렇게. 약간 이제 그런 것 같아. 그 뭐라노, 모래가 물에 젖으면 단단해지듯이 뭐 그런 느낌이겠지. 오케이, 이렇게 됐으면, 딱 됐으면 이렇게 딱 깔고. 너무 많나 과자가? 모르겠다 씨발. 그냥 뭐 뭐다? 일단 고! 일단 해본다 뭐든. 저또 뭐 씨발 정답이 어딨노? 케이크 모양이 개떡 같아도 나의 작품이다. 모든 건 내 거다. 짜증은 많이 났지만 그래도 좀 재밌어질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일단은 이것도 일단 굳힐게요. 냉장고에 잠깐 넣어놓을게요. 아 진짜 졸라 귀찮네 진짜. 이제 이 휘핑을 쳐야 되거든요. 휘핑 300 좀 넘었는데 일단 300으로 일단 휘핑을 먼저 칩시다. 휘핑을. 이 와리 안 치지노? 아씨. 노래 보면 이제 크림이 좀 빳빳하게 된 것 같거든요. 이 정도까지만 돌리면 될 것 같습니다. 설탕은 안 썼습니다. 아, 설탕을 안 쓰니까 와 휘핑이 잘 안 되네. 와 빡세다 빡세. 크림치즈는 320g 써야 되거든요. 320g. 아 좀 남나. 아 진짜 화 존나 나게 하네 진짜. 씨발. 나오라고 좀 씨발. 아 진짜 사람 존나 씨. 성간 씨발. 143원. 아 진짜 씨발. 아 손에 묻는 거 진짜 존나 싫다 진짜. 아. 270, 270, 일단 270. 50g 더 넣어야 돼. 50g. 오케이, 55g. 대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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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넣읍시다. 대충 대충.
저다 또 이제 총. 아, 근데 이 크림치즈 좀 짭짤하게 맛있는 것 같은데. 이거 베이컨이랑 섞어가지고 확 발라먹으면 졸라 맛있겠구만. 와, 이거 맛있네. 비스코프 스프레드 100입니다. 100g. 와, 이 졸라 딱딱한데. 내려가라, 내려가라 좀. 아, 진짜 씨. 왜 이렇게 말을 안 듣노, 씨발 것들이. 아, 진짜. 내려가라, 내려가. 아따 말. 130. 그냥 130 넘습니다. 요거를 섞어야 됩니다. 해가지고. 오케이. 맛 볼까, 맛. 와, 벌시로 맛있노. 좋대다, 좋대다. 끝났다, 끝났다. 대충 긁어가지고. 자, 이거를 그래도 좀 이렇게 단디 섞어가지고. 오, 맛있다, 맛있다. 이제 아까 굳혀둔 빵 틀에다가 위에 이제 올려야겠죠. 이거 안 빠지면 어떡하지? 아, 뭐 아무튼 요렇게 일단 해놓고 다시 또 굳힐게요. 일단 요렇게 집어넣었으니까 한 2시간 정도 굳혀봅시다. 2시간 시간이 남아서 잠깐 이제 책 선물 좀 하려고 책 사러 나왔는데, 와, 바람 진짜 이빠이 분다. 와, 나이 어린 친구한테 책을 선물해야 돼서 좀 읽기 쉬운 책이 뭘까 해서 이 책 이거 간단하게 볼 수 있거든요. 아무튼 뭐 이걸로 샀는데 이 책이 좀 간단하고 책 읽기가 편해. 요약을 잘 해놔가지고 또 나름 또 철학적인 이런 생각도 하게, 아, 뭐라 해야 되노, 씨발 말이. 일단 다시 집에 복귀했거든요. 일단은 상태를 한번 봅시다. 잘 굳은 것 같긴 한데 모양은 좀 개떡같네요. <laughs> 아니, 근데 이게 안 빠지는데. 좆됐는데 어째야 되노? 어째야 됩니까 이거? 씨발. 성냥으로 좀 녹아볼까? 되나 이게? 되겠나 이걸로? 아씨.
이게 뭐 하는 짓이고 이게. 아 뜨거 씨, 아 뜨거 씨. 라이터가 없는데. 아, 오! 오! 내려온나, 내려온나, 내려온나 씨. 자, 다시. 내려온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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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온나. 아씨, 내려올 것 같은데. 아씨. 제발, 제발. 안 되겠니? 제발. 아, 이거 어찌해야 되지? 오, 예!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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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! 여러분들, 됐습니다, 됐어요. 자, 이 스프레드거든요. 비스코프 스프레드 녹여왔어요. 한번 해봅시다. 뭐 있나? 가보자고. 좋다, 좋다. 아이, 천재인데. 제빵왕 김통아이가 이거 이 정도면. 아, 좋네. 좋다, 좋다. 아주 훌륭하게 잘하고 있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좋다, 좋다. 이래가지고, 오케이. 아, 좋은데? 뭐 요렇게 대충 조금 러프하게 하면 안 되겠습니까? 요래 딱 넣으면 good, good, good! 스프레드만 좀 굳을 때까지만 조금 더 굳혀볼게요. 드디어 완성을 했습니다. 자, 커팅 한번 해볼게요. 커팅. 일단 칼을 따시게 대파야지 좀 잘 썰리거든요.
자, 한번 썰어볼게. 아이고야. 아이고야. 요래 단면이 요렇네 요래. 아이, 잘 됐구만. 한번 먹어볼게. 그 약간 <laughs> 내가 상상했던 맛은 아닌데 그냥 뭐 물만하네. 뭐 그렇다. 오늘 뭐 주말에 디저트 하나 먹고 싶어갖고 직접 만들어 봤는데 뭐 역시나 만들다 보면 사 먹는 게 더 낫다라는 생각을 참 많이 합니다. 시간도 정성도 비용도. 뭐 그래도 뭐 이렇게 한 번씩 내가 뭔가 무언가를 만들어서 먹으면 또 좋잖아요. 다들 이제 새해가 시작되고 또 뭐 새해 뭐 다짐이 목표니 뭐 많은 계획을 짜고 다들 이제 또 열심히 하고 있을 텐데, 무튼 그 모든 계획과 목표가 올해 꼭 이룰 수 있는, 꼭 해낼 수 있는 한 해가 되길 바라면서. 씨발 뭐가 문제지? 설탕을 안 넣어서 그런가? 뭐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고 행복한 주말 보내시고 유튜브 늘 봐주셔서 감사하고 유튜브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